되게 콘텐츠 업자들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해요. 아, 이거 한국인들이 왜 이렇게 콘텐츠를 잘 만들지? 연초에 스위트홈부터 시작해서 디피, 또 오징어 게임 나오면서 하루 만에 다 몰아보고 한국 회사가 만든 콘텐츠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 초기 기업들을 한번 조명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시월 팔일 이공이일 스타트업콘 서바이벌 쇼케이스가 열리는데요. 총 상금 일억 원을 두고 글로벌 진출을 목표로 하는 열 개의 스타트업들이 경합을 벌인다고 합니다. 이 열 개의 회사의 사업계획서를 보면서 관전 포인트 짚어주면서 리뷰 좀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왔어요. 조금 조심스럽지만 재미와 홍보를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 쓰리디 모델과 함께 창작이 재밌고 쉬워지는 곳 에이콘 쓰리디라고 합니다. 첫 페이지를 딱 보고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지 단박에 알아챘어요. 저작권 문제없는 이미지, 사진을 받으려면 뭐 셔터스톡이나 게티 이미지를 쓰면 되는데 쓰리디 영상, 뭐 쓰리디 사진 같은 것들은 에이콘에서 쓰면 된다. 이런 걸 어디다 쓰려나? 이게 건축하고 이런 데서 쓰려나? 아, 이거 어디, 어디다 쓰이나 했는데, 아, 이게 웹툰에다가 쓰이네요. 보니까. 저도 사실 중고등학교 때 만화를 좀 그렸거든요. 인물 그리는 것도 엄청 어려운데 이 배경 그리는 게 진짜 골 빠지는 일이거든요. 이제 쓰리디 배경을 사서 회전을 시켜서 이제 앞에 이제 캐릭터만 그릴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하네요. 네이버 웹툰에서 어떻게 이렇게 좀 칼같이 그림을 그리지 싶었던 것들이 이런 걸 다운받아서 하는 거구나. 와, 이런 것들을 네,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이미지를 제작해서 이제 사이트에 올리면은 이제 뭐 수요자는 갖다 쓰고 이 사람은 뭐 돈도 벌고 뭐 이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역시 대단한 팀이었네. 이 팀의 대표님이 포브스에서 선정한 삼십 대 이하의 아시아인 삼십 인에 선정이 된 어, 대단하신 분이네요. 저도 이렇게 추천은 받았는데 저는 안 됐어요. <laughs> 아, 부럽네. 네, 몬스터 스튜디오라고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래드 이발소. 아, 이게 되게 유명한 것 같네요. 몬스터 스튜디오라고 안 쓰시고 첫 페이지를 브래드 이발소 이렇게 쓰셨어요. 십일 분짜리 mid-form 애니메이션을 많이 만들고 있고, 아, 이게 뭐 생각보다 대단한 것 같은데, 막 문구 팬시 뭐 이런 거 계약 되게 많이 하고, 어, 뭐 씨에프도 나오고 해외 사업도 뭐 북미, 유럽, 아시아, 호주에서 넷플릭스 티비 시리즈 탑 텐 안에 드는 그런 아이피라고 하네요. 한국 넷플릭스 키즈 부분 일 위, 구독자가 백삼만 명이고, 아니 그 이런 팀은 이런 대회 안 나오셔도 되지 않나. 콘텐츠 스타트업 사이에서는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콘텐츠 스타트업이 성공하려면 그냥 콘텐츠로 그냥 끝판왕이 되거나 아니면 콘텐츠에 이 트래픽을 뭐 옮겨 다닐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 돼야 된다. 이제 둘 다가 되면은 이제 디즈니 같은 회사가 되는 거죠. 앞에 팀은 콘텐츠를 거래하고 이 거래를 용이하게 해주는 플랫폼이었다면, 두 번째 몬스터 스튜디오는 이 찐퉁으로다가 그냥 우리는 그냥 콘텐츠 회사다. 라이엇 게임즈에서 애니메이터를 하셨고, 어, 정말 만만치 않은 팀인 것 같습니다. 아, 이 팀이 왜 나왔을까? 그 니즈가 궁금해져요. 뭔가 이렇게 고민이 있어서 이런 멘토링 같은 것도 받고 브이씨 분들을 만나려고 나왔을까?
첫 페이지에 이 사업의 정의가 보통 나오죠. 모든 영상 콘텐츠 프로젝트들의 센터 허브, 중앙 허브 역할을 하는 회사가 되겠다. 이렇게 영상 콘텐츠를 이렇게 뭐 프레젠테이션 하거나 아니면 리뷰할 때 쓴다고 하는데, 어 이거 근데 스타트업이 있어요, 몇 개. 아마 영상 하시는 분들이면은 프레임 아이오라는 서비스 많이 쓰실 거예요. 한국판 프레임 아이오를 만드는 그런 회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What, Why, 뭐 Why Now 이런 거를 봤을 때는 프레임 아이오랑 좀 비슷한 어, 문제의식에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솔루션이 통합된 비디오 허브, 그리고 파일 전송 없이 영상 공유, 그리고 실시간 영상 리뷰, 직관적인 파일 관리. 아, 이거는 프레임 아이오에서 제일 불편한 거 두 개를 해결해 준다고 하네요. 실시간으로 영상 리뷰하는 거. 리모트 워크를 하면서도 이제 우리 피디분들이랑 영상을 동시에 보면서 아, 야, 잠깐 멈춰봐. 어, 야, 저거 저거 저 부분 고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컨텐츠 회사 일하는 방식에서 되게 중요한데 이런 게 안 되거든요. 라이브로 피디들이 영상 리뷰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 있다 그러고, 가격도 되게 싸네요. 네, 이렇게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네요. 넷마블, 스파크랩, 뭐 로커스 뭐 이런 한국 회사들에서 많이 써주고 계시고, 이 어도비에서 인수한 프레임 아이오는 약간 이렇게 음, 아티스트 지향적이고 그리고 좀 쓰기가 어렵다. 근데 우리는 쓰기 쉽고 약간 프로듀서, 매니저 친화적인 플랫폼이다. 컴퓨터 그래픽에서 한 십오 년 동안 잔뼈가 굵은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아, 이 팀도 뭔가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제작자로서 공감이 되게 많이 가는 플랫폼이었어요. 네 번째 회사 씨알티랩입니다. 기업의 성격 분석을 통해서 비대면 온라인 브랜딩 서비스를 해주겠다. 아, 이게 딱 첫 페이지를 보는 순간 이 팀은 피칭 전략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 사업의 정의만 딱 들었을 때 아, 이 성향 분석을 해줘서 로고나 브랜딩을 싸게 만들어준다, 거기다가 컨설팅 좀 해준다, 이게 아, 좀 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아, 이거 시장 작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탁 깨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매년 천사백만 개의 회사들이 생긴다. 그럼 천사백만 개의 회사들이 브랜딩을 해야 되잖아요. 이름도 짓고 로고도 만들고 명함도 파고. 아, 이게 두 번째 페이지가 이거예요. 이 중에 삼십일 퍼센트는 로고 아웃소싱을 한다. 근, 아, 아, 이 팀 강력한데요. 세 번째, <laughs> 세 번째 슬라이드가 그 중에 만족도는 이십삼 퍼센트다. 이거 회사 이름을 어떻게 읽지? D, 디오? 디오? 어, 우리랑 비슷한데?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당신 기업의 성향은 이겁니다. 엠비티아이처럼 이제 기업의 성향을 이렇게 정의를 해준다고 해요. 이걸 바탕으로 이런 로고들을 만들었다라고 하네요. 이제 가격에 따라서 이제 하루 만에 하는 이백 불짜리, 한 일주일 걸려서 하는 약간 스타트업 대상의 한 이백만 원짜리, 가격이 비싼 것도 있네요. 한 이천만 원짜리 프로페셔널들을 위한 것도 있다고 합니다. 네, 대단하신 분들이 함께하는 그런 팀입니다. 특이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시장이 진짜 많이 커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스타트업들이 정말 많이 생겨나고 있잖아요. 뭐 유튜브 채널 뭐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브랜딩에 대한 니즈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뭐 창업 시작할 때 디자이너를 뽑기도 어렵고, 뽑으면 이제 뭐 월에 얼마씩 계속 나가는 거잖아요. 또 이 창업가가 브랜딩을 또 잘 알아야 돼. 로고 뭐 그까이 거 그냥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좀 단순한 게 또 아니잖아요. 사실 뭐 로고 자동으로 만들어준다 이런 스타트업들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엄청 잘 큰 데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것이냐, 이게 모든 걸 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의 이제 끝판왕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발표를 하실지 궁금하네요. 애니메이션 음악 시리즈를 만드는 회사인 것 같아요. 인간은 스토리들의 산물이다. 여덟 살의 아이부터 스토리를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해하고자 하는 뭐 흥미 같은 것들이 떨어진다, 이런 문제를 제기를 했어요. 아이들도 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랩 콘텐츠를 만든다. 뭐 이 숏폼으로 음악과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재밌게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형태로 전달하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구독자가 지금은 한 십오만 명 정도 되시고, 아유, 이거 퀄리티가 대단한데요. 이 팀도 앞에 나왔던 몬스터 스튜디오처럼 우리는 이제 컨텐츠 감각으로 승부한다, 이런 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들이 좀 많아요. 이런 류의 기업들이 약간 브이씨들이나 이런 대회에 아주 이렇게 유리하냐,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 앞에 나왔던 몬스터 스튜디오랑 비슷한 결의 회사인데 몬스터 스튜디오는 사실 체급이 너무 세. 그래서 이게 좀 같은 기준으로 채점을 하기가 어려워. 컨텐츠라는 게 느껴봐야 되는 건데 이걸 말로 설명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어떤 스토리텔링을 펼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사업계획서만 봤을 때는 어 여기 되게 재밌다, 되게 감각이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디지털 트윈 데이터 기반 유물 실측 도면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약간 이게 뭐 아날로그잖아요. 이거를 디지털 버전의 쌍둥이로 만든다, 이런 걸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거든요. 현실과 똑같은 디지털 세계를 복사하는 거죠. 요새 메타버스가 뜨면서 되게 많이 알려진 개념인데, 매장 문화재 실측만을 위한 최초의 전문 스캔, 약간 다리미 같이 생긴 기계로 이렇게 스캔을 하면은 도면이 나오고, 이거를 뭐 export 할 수도 있고 여기에 채색을 해서 디지털 트윈을 만들 수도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하네요. 이렇게 회사 홍보 영상을 한번 보면은 얼마나 불편하게 이렇게 자와 각도기로 재가면서 이 유물 실측을 하고 있는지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이콘 쓰리디 만든 회사랑 같이 협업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들어요. 이 회사의 관건은 이걸 것 같아요. 우리가 스캔을 해주는 업체 가 될 것이냐, 플랫폼 회사가 될 거냐. 약간 실제 발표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팀인 것 같아요. 약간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시장이고, 하지만 분명 매력적이고 돈을 쓰고 있는 시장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아니까.
다음 팀은 아, 귀농의 신이라는, 아, 이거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콘텐츠 기반으로 작물을 뭐 유통도 하고 그리고 live commerce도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농민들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고부가가치의 어떤 식물, 뭐 재배 작물을 찾는다라고 합니다. 농부분들이 이렇게 작물을 해도 좀 매력적인 판매처를 못 찾는다라고 하는데, 이제 뭐 셀러들도 여기서 뭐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뭐 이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콘텐츠를 만들고 뭐 이걸 통해서 약간 뭐 주문 같은 걸 중개해주면은 이제 뭐 좋은 어, 작물도 먹고 아니면 뭐 작물도 재배하고 뭐 이런 모델인 것 같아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고, 와, 누적이 삼천만 뷰, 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어, 이렇게 외국의 글로벌 콘텐츠 크리에이터도 같이 하고 있네요. 그리고 실제로 commerce로 이어지고 있다. 판매할 때 영상을 올려달라, 알람을 해놓겠다, 뭐 이런 댓글들도 보이네요. 관건은 commerce화인 것 같아요. 이 유튜브는 되게 알고리즘한테 지배를 많이 받습니다. 알람 설정 해놨다, 그때 주문을 하겠다, 뭐 이런 댓글 있잖아요. 근데 알람 설정했다고 다 알람이 가는 것도 아니고 이게 피드에 안 뜰 수도 있어요. 구독자를 뭔가 관리하거나 좀 일 대일로 데이터를 쌓고 소통할 수가 없거든요. 이거를 이 귀농의 신에서 해내신다면 아마 한국에서 가장 성공한 콘텐츠 스타트업 중 한 곳이 되지 않을까. 실제로 발표를 어떻게 하실지 궁금하네요. 다음 팀은 쓰리디 디지털 버추얼 캐릭터 얼굴 body motion capture 솔루션을 대중화하겠다. 픽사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거 만들어지는 거 보면은 이렇게 수트 입고 뭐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엄청 많은 사람들이 붙여서 이렇게 버추얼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엄청 비싸 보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 메타버스 시대, 그리고 막 부캐를 만드는 이런 시대에 되게 잘 맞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시장 규모가 되게 크다. 근데 대중화되지 않은 기술이다. 헐리우드에서만 가능했다. 페이스웨어라는 회사가 한 이백만 원에서 한 이천만 원, 우리는 한 오십만 원 언더로 하겠다. 어, 매력적이지만 어, 이거를 어떻게 구현을 해내는 걸까? 이제 남들이 비싸게 만드는 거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런 부분이 궁금해집니다. 아마 이렇게 큐 앤 에이 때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다양한 회사들을 대상으로 이제 솔루션을 팔겠다. 그리고 언젠가는 좀 개인한테까지 내려가겠다. 뭐 이런 거겠죠. 어, 이 대표님이 미국 마블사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아, 갑자기 신뢰가 확 가네요. 마블에서 일하는 사람 처음 봐요. 예. 와, 미국과 일본의 베테랑 프로그래머, 엔지니어들과 협력을 하고 있다. 갑자기 신뢰가 확 가네요. 야, 이게 될까 싶었는데 음, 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데요. 아, 어떤 발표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팀으로 네, 혼합현실 및 홀로그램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한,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olographic 현실 경험. 삼십이만 명의 홀로렌즈 투 사용자 중에 십 퍼센트가 쓰는 엄청난 서비스네요. 사막 같은 공간도 이제 대규모 트윈 월드로 만들어준다. 그냥 이제 회사 복도를 쓱 보는데 이런 아바타들이 막 걸어 다니네요. 이걸 뒤집어 쓰면. 월 평균 성장률이 육십팔 퍼센트다.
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겁니다. 이 홀로렌즈가 나중에 아이폰 같은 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전체 아이폰 유저가 열 명 중 한 명이 깐 어플이다. 이거면은 뭐 데카콘이죠. 이런 팀 같은 경우에는 어, 경진대회에 약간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믿음의 영역 같은 게 있거든요. 아직은 좀 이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고, 이미 메타버스 시장과 세상이 왔다라고 믿는 사람은 그냥 바로 가는 거죠. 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 더블미 대표님이 본 대회 때 뽕을 잘 놔야 될 것 같아요. 끝으로 네, 보이저 삼 호, 보이저 일 호가 지구에서 제일 멀리 있는 어, 인간이 만든 창조물이잖아요. 일 호, 이 호가 발사됐는데 이제 삼 호가 나갔다. 근데 그게 우리다. <laughs> 네, 엘엠에스 기반의 에듀테인먼트 시스템. 아, 이거 즐겁게 학습하는 시스템이다. 이 컨텐츠를 이제 리얼 타임으로 버추얼, 이제 가상세계에서 좀 즐긴다. 뭐 춤, 피트니스, 그리고 한국어 공부 이렇게 할 수 있다. 이천이십일 년에 웹과 앱을 출시를 하고 유료 결제 모델을 도입을 하고 이제 내년부터 이렇게 jump up을 할 거다. 시작부터 글로벌인 이런 디엔에이를 가진 회사여서 어, 이 팀도 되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렇게 이공이일 스타트업콘 서바이벌 쇼케이스 열 팀에 대해서 살짝 엿보았는데요. 같은 초기 사업자로 약간 조금 감히 이렇게 막 리뷰도 해보고 그랬지만 네, <laughs> 혹시 불편한 어, 내용이 있었으면 네, 죄송하고요. 이공이일 스타트업콘 서바이벌 쇼케이스는 시월 팔일 스타트업콘 홈페이지 혹은 콘진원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제 창업자는 영어로 피칭하고 이제 큐 앤 에이도 영어로 진행된다고 해요. 정말 많이 떨리는데 이번에 이제 홍보에는 이제 국민 영웅인 박세리 감독도 이제 같이 참여를 해서 홍보를 하고, 여러분들이 라이브 시청하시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투표 의견 같은 거를 적어주시면 이제 경품도 푸짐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아, 저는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해보면서 아, 내년 이공이이 스타트업콘 예, 서바이벌 쇼케이스에는 eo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진출을 한번 해봐야겠다. 아, 이런 정도로 쟁쟁한 팀들과 뭔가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다면은 정말 그 자체로 가슴 떨리는 일이 아닐까 싶어요. 내년에 약간 좀 글로벌 콘텐츠 나오고 이러면 한번 발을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월 팔일 라이브 현장에서 댓글창에서 뵙겠습니다.